그냥 부실부실한 펌.
역시 내 머리 롤모델.
제가 진짜 웃긴 거 알려줄까요? 제가 호시가 진짜 이게 몸도 좋고 다 좋아요. 호시가 되게 섹시하단 말이에요.
<laughs> 뭘 또 뭘 좋아.
그래서 막 연습할 때 나시 입고 하면은 이 살짝살짝 보이는 그 근육들이 아주 아주 섹시해요.
<laughs> 참 또 말 그렇게 한다.
그래서 그리고 또 호시가 되게 다 잘하잖아요. 막 연습도 열심히 하고 막, 막 그냥 호시는 참 아주 괜찮은 친구라서, 아, 호시야, 나는 너가 진짜 모든 부분에서 롤모델이다. 어? 너 진짜 대단하다. 막 뭐 몸도 정말 예쁘고 좋고 막 뭐 진짜 다 좋다. 그랬더니 갑자기 호시가 이제 뭐 칭찬할 건 없지만 칭찬을 해야 되겠었었나 봐요. 갑자기 나한테 형, 나도 형의 머리가 롤모델이야. <laughs> 제가 아, 뭐 그 상황에서는 아, 아 그래 이러고 넘어갔는데 이제 조금 한 이 분 정도 지나서 생각해보니까 그게 뭔 소리야? 무슨 머리가 롤모델은 뭔 소리야? <laughs> 아, 기가 찼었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.